보가! 아이고 우리 보기! 아이고! 보가, 언니가 감기가 걸렸어. 보가, 이제 날씨가 추워져서 언니가 수면 잠옷 입었지. <laughs> 이 수면 잠옷 기억나? 웰시코기 수면 잠옷 기억나? 보가, 감기 조심해야 돼. 너도 조심해. 알겠지? 보가, 오늘은 언니가 준비한 게 있단다. <laughs> 뭔지 궁금해? 보가? 기다려봐. 짜잔! 짜잔! 아, 이게 뭘까요? 아, 이게 뭘까요? 이게 뭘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바로 네 선물 사왔지? 네 선물 사왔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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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뭔가 한번 볼까? 짜잔! 너가 제일 싫어하는 발톱가위. 그리고 하, 너 목줄이 작아 보이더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귀여운 걸로 하나 샀지. 한번 해볼까? 새로운 거 냄새가 나? 새로운 냄새가 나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괜찮아, 괜찮아. 둘, 셋. 우와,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와, 예쁘다. 와, 뭐가 예쁘다. 근데 이거 줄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그래?
줄은 그걸로 바꿔야겠다. 빨간 걸로. 이게 뭔가 쇠가 약해 보이긴 한다. 전에 게 좀 튼튼해 보이긴 한다. 이걸로 하, 이걸로 왜, 이걸로 해야 될 것 같아, 이걸로. 이게 튼튼하고, 이거 너무 약해 보여, 이거는.
이렇게 산책을 한번 가보자.
그럴까?
음.
이게 나은 것 같아. 확실히 이 줄 너무 짧아. 이 줄 진짜 약하지 않아?
좀 허술해 보이긴 해.
그지?
너무, 너무 뭔가.
얘 목줄도 약간 허술해 보이지?
음.
뭐가, 한번 보자. 근데 봐봐. 옷은 잘 맞아?
음, 잘 맞는
뭔가 옷도 허술하지?
옷, 옷, 옷이 옷 같지 않아.
뭔가 옷이 뭔가
<laughs> 얘가 그냥 막 뛰다가 벗겨질 것 같아.
어, 맞아.
그러니까.
근데 편해 보이긴 해, 얘가. 그지?
음.
얘 막 되게 막 쫑겨 보였잖아, 전에 거는.
맞아.
한번 산책을 가봐야 되겠는데, 진짜 지금?
산책 한번 가보자.
그럴까?
응.
나 이러고 갈까?
네 편대로 해.
가자, 산책. 보가. Let's go! 보기에 신난 발걸음.
일로 와. 복아, 우리 뒷길로 내려가 볼까? 뒷길로 내려가 볼까? 자, 내려가자. 복아, 내려가자, 일로 와. 내려가자, 일로 와. 복아, 내려가자. 내려가자. 복아, 내려가자, 일로 와. 복아, 일로 와. 계단으로 내려가자. 복아, 왜 무서워? 복아, 내려가자. 언니가 안아줘? 알았어, 알았어. 언니가 안아줄게. 보자, 보자, 보자. 복아, 계단이 무서워.
가자, 가자.
내려가자.
조심해, 계단.
당연하지. 아이고. 일로 와, 거기 쓰레기야. 아이고, 좋아. 아이고. 복아, 낙엽이 많이 떨어졌지? 복아, 낙엽이 많이 떨어졌지? 아이고, 낙엽 좋아? 아이고, 이뻐.
잘 찍고 있어, 내가.
일로 와. 복아, 복아, 복아.
아이고. 이거 좋아? 간만에 뛰니까? 가자, 보가도.
복아.
일로 가볼까?
복아. 오.
일로 가자. 일로, 일로 와봐.
복아, 단풍이 예쁘지?
띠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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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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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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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여기 좀 봐봐. 뭐가? 아, 힘들어. 여기 산책로 괜찮지 않아?
어, 괜찮다.
난 항상 여기서 시키거든.
어, 여기도 나쁘지 않네, 진짜. 밝고. 저기 안에 좀 어둡잖아. 아이고. <laughs>
뭐가? 앉아. 거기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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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앉아. 말 안 들어. 뭐가? 뭐야 이거? 아, 힘들어 오빠 이제.